사월 이십사일 오늘의 중국입니다. 알에프아이 보도입니다. 상하이의 한 한국 교민이 중국 백신을 접종받은 지 사흘 만에 숨졌습니다. 이십이일 연합뉴스에 따르면 상하이에 거주하는 한 한국 교민이 십구일에 상하이의 한 병원에서 중국 의학그룹이 만든 중국 제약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한 뒤에 메스꺼움 등의 이상 반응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 사십 대의 한국 교민에게는 기초질환 같은 것이 없었다고 하는데 이십이일 오전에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저도 같은 백신을 접종했는데 지금까지 아무 이상은 없지만 걱정이 되네요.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의 보도입니다. 중국의 코비드 나인틴 백신이 더블유에이치오의 승인 과정 최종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코백스 글로벌 백신 보급 프로그램에 포함되기 위한 긴급 사용 라이센스를 위해서 이 두 가지 중국 백신을 더블유에이치오가 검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 면역부서의 케이트 오브리엔 국장은 시노팜과 시노백의 논의가 월요일과 오월 삼일 각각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과거 전례에 따르면 이 긴급 사용 허가, The Emergency Use of Licensing, 약칭 이유엘은 이런 회의가 열린 후에 비교적 단기간 내에 결과가 나오며 시노팜 및 시노백이 코백스 프로그램에 포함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비씨 중문 보도입니다. 타이완의 난타이 커지 다쉐 주외중 조교수에 따르면 전 세계의 고부가가치 반도체의 절반 이상이 타이완의 티에스엠씨에 의해 생산이 됩니다. 타이완 주식시장의 약 십 퍼센트가 티에스엠씨와 관련 회사들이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외중은 최근 많은 중국 업체들이 타이완에서 반도체 엔지니어들을 스카우트하거나 스파이 사건도 나고 있어서 미국은 미국 본토의 반도체 공장을 설립하는 편이 안전하다고 판단했다고 설명을 합니다. 수즈윈 탄장다쉐 전략연구센터 교수는 이천십팔 년 공개된 자료를 보면 자일링스가 티에스엠씨와 합작한 미 군용 반도체 공장의 십육 나노 반도체가 미 국방부에 의해서 군용 에이아이나 군용 인터넷과 같은 군사 무기로 사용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마이크 폼페이오 당시 미 국무장관은 기자회견에서 티에스엠씨의 반도체가 에프 삼십오에 사용된다고 확인한 바도 있습니다. 차이신의 보도입니다. 중국은 향후 오 년 동안 신속하게 에너지 저장 분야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국가개발개혁위원회와 에너지청이 수요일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중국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에너지 저장 용량을 거의 두 배로 늘립니다. 그중 소위 펌프 수력발전이라는 시스템은 제외되며 산업화된 규모로서 배터리에 에너지를 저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에스에스라고 부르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지목하는 것 같습니다.
블룸버그의 보도입니다. 최근 국제적인 공급 부족 조짐이 있는 가운데 중국이 다음 수확분 미국산 옥수수의 대량 구매에 들어갔습니다. 이 옥수수는 이제 막 파종이 된 상태인데 중국이 구매한 양은 적어도 백만 메트릭 톤에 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옥수수 선물 거래는 시카고 거래소에서 가장 많이 가격이 올랐습니다. 칠월 인도 계약분은 이십오 센트, 사 점 일 퍼센트나 급등해서 부셀당 육 점 삼일오 달러를 기록함으로써 이천십삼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농무부의 자료에 따르면 미국의 수출업자들이 중국의 올 시즌분 옥수수는 이미 이천만 톤 이상을 판매했으며 사상 최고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아프리카 열병으로 인해 돼지 개체수가 줄어들자 대규모로 양돈에 나서고 있어서 이에 따른 대량의 사료 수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 정부 차원의 농산물 비축에 들어갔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중국 경제에 대한 낙관론에 따라 싱가포르 달러나 엔화를 대비해서 위안화를 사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 경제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은 스물네 개 무역 상대국들에 대한 중국 통화의 움직임을 추적하는 블룸버그 씨에프이티에스 런민비 지수를 삼 주 만에 최고치로 끌어올렸습니다. 중국이 팬데믹에서 더 빨리 회복함에 따라서 달러화에 대한 위안화에 대한 베팅은 작년의 경우 약 칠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고 월스트리트는 더욱 위안화에 대한 베팅을 늘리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티디증권의 수석 신흥시장 아시아 및 유럽 전략가인 미툴 코테카에 따르면 위안화가 통화 바스켓에 대해 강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에프티 중문망의 보도입니다. 글로벌 경제 시스템에서 중국의 중요성은 날로 커져서 이천이십 년 전세계 지디피의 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전세계 상품 무역 비중은 미국을 추월해서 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러나 위안화는 외환 보유액, 외환거래, 글로벌 지불, 무역 융자, 증권 가격 등에서 달러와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위안화의 국제화가 왜 이렇게 한계에 부닥쳤는가에 대해 아이엠에프의 실증적 연구를 소개합니다. 아이엠에프의 연구 결과 기축통화의 몇 가지 영향 요인 중에 통화 사용의 관성과 금융 연관성이 가장 결정적인 요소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무역 연관성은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낮습니다. 이에 따라서 디지털 위안화의 출시는 위안화의 국제화의 중요한 돌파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디지털 위안은 중앙은행 대 상업은행이라는 이중구조로서 대중들을 위한 실시간 지불은 여전히 금융기관에서 처리하고 중앙은행은 정기적으로 결합해서 장부를 갱신합니다. 주로 은행 계좌를 기반으로 한 결제 방식이지만 한도별 계좌 decoupling도 제한적인 익명성을 제공합니다. 비아이에스의 보고서 Multi 씨비디씨 Arrangements and Future Cross-Border Payments에 의하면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자국 디지털 화폐를 통일 표준의 복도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인터넷상에서 예탁증을 발행하고 장부를 교부할 수 있게 하면 달러 기반의 스위프트 체제를 우회해서 통화 약소 국가의 주권을 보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해설 말씀드리겠습니다. 에프티 중문망의 이 같은 보도는 어제 소개해드린 블룸버그의 보도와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내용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에프티 중문망의 분석이 더 사실에 가깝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디지털 위안을 만든 쪼샤오찬 전 인민은행장의 그간의 발언 내용과도 일치합니다. 얼마 전 러시아 외무장관이 중국과 함께 달러 경제권을 벗어나야 한다고 한 발언과도 맥락을 같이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반대로 미국의 입장에서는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를 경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